친구의 부탁을 거절하는 건요.
연극은 뭐든 가능하니까.
누구나 선택을 해요. 당신도 당신 친구도. 그저 살기 위해, 살아남기 위해 선택을 한 거죠. 누구나 다 그래요.
누구나.
네. 근데 왜 키이스가 아닌 커트라는 이름으로 살고 계시죠?
잘못된 선택. 친구의 죽은 비참한 과거로부터 벗어나고 싶었어. 키이스라는 이름도 그 과거 속에 묻어버렸지. 생각했어. 그 친구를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? 영화. 돌아올 수 없는 친구의 빈자리는 내가 꼭 지켜주고 싶었어.
자, 그럼 우리 다시 시작할까요?
어떻게?
당신이 원한 결말은 이게 아니잖아요.
내가 원하는 결말.
네. 제가 생각했을 땐 거기부터인데. 너 지금 갈 데 있어?
있겠냐?
따라와.
야, 여기. 거기야, 맞아. 여기, 거기. 거기야, 거기야.
들어가도 되는 거야?
당연하지. 야, 이걸 한 번에 뛰어넘어야 돼.
너 왜 이렇게 숨이 차해, 근데? 어?
절대 손 짚으면 안 돼.
어, 알겠어.
한 번에 뛰어넘어야 돼. 잘 못 따라간다.
야!
한 번에 뛰어넘어야 돼.
그걸 진짜 넘으면 어떡해?
손 대면 안 돼. 손 대면 안 돼.
됐어. 어떻게든 들어오면 되는 거야. 근데 여기 막 들어와도 돼?
당연히 안 되지.
미친놈.
어떻게 이럴 수 있지?
이 마법 같은 세계,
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커다란 목소리로 말을 해. 모두가 그를 따라서 울어. 어떻게 저럴 수 있지?
모든 현실을 잊은 채 빛으로 가득한 이곳 날 데려가줘요. 당신이 서 있는 그곳으로.
마치 꿈만 같은
날 데려가줘. 처음 만나는 세계.
고맙다.
뭐가?
연극이란 거 알게 해줘서.
배우라는 거 진짜 졸라 멋지지 않냐?
졸라 반짝거려.
우리도 될 수 있어. 배우.